안녕하세요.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십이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에 보내드리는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다육 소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아직 겨울이라고는 하지만 날씨가 많이 춥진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삼한사온이라 해서 한 삼 일 춥고 한 사 일 따뜻하고 이렇게 기온의 변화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지구 온난화 현상의 영향일까 무슨 기상이변이 자꾸 생기고 이 삼한사온의 주기라든가 이게 그런 게 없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그냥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기도 하고 날씨의 변화를 미리 예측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날씨는 참 많이 중요하죠. 특히 이렇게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육맘님들 햇빛과 이 기온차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찌는 듯한 더위가 있는 여름보다는 추운 겨울이 훨씬 견디기가 수월하죠. 그래도 우리 다육맘님들 지혜롭게 대비하셔서 올 겨울 잘 나시길 바라겠고요. 어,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다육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 색감 참 맑고 예쁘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해모수예요. 이 아이들이 보시는 것처럼 환엽이기 때문에 굉장히 잎장이 넓고 이렇게 맑게 색감이 참 맑아요. 맑고 예쁘면서 이 아이들 이렇게 손톱 끝에 살짝 라인 따라서 이렇게 선을 그리는 듯 하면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너무도 예쁜 해모수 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환엽 오리지널 머큐리라고 그러죠. 머큐리도 이렇게 환엽이어서 정말 꽃 한 송이 같은 느낌 드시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아주 큰 사이즈거든요. 굉장히 아주 짱짱하게 예쁜 아이들, 손톱을 깨끗하게 이렇게 맑은 잎장에 손톱을 치켜 세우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환엽 오리지널 머큐리. 요 아이들, 음, 제가 좀 작은 아이들 뭐 사만 원씩 이렇게 소개해 드렸었는데, 그런 아이들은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크고 멋스럽고 포스가 있는 아이들 팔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환엽 머큐리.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 물듬이도 너무 독특한 것 같아요. 그 어느 아이들도 다 예쁘지만 이 아톰보이라는 이 아이들은 라인 따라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라인을 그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근데 요 아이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만 원에 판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가격이 제가 특가로 이만 원에 특별히 할인해서 보내드리는 아톰보이. 이 아이들 라인 보세요. 엄청 아주 선명하죠. 근데 이 아이들이 라인도 라인이지만 아주 맑고 고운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 아톰보이 이만 원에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몬스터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아이들인데요. 지금은 보시면 그냥 보통의 그런 다육창으로 보이시잖아요. 이 아이들은 말 그대로 몬스터예요. 몬스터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자라면서 대품이 되어 가면서 우락부락 아주 멋진 모습으로 변화가 되는 그런 아이들. 색감도 참 맑고 예쁘죠? 몬스터 미켈란젤로 팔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아이들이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요 정도 사이즈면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하던 아이들이거든요. 지금 굉장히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몬스터 미켈란젤로. 이게 몬스터의 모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들 한 번쯤 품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아주 요즘, 요즘뿐이 아니라 이 아이들은 언제나 이렇게 핫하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들은 어찌 보면 블루드래곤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이 아이들도 보시는 것처럼 잎장이 굉장히 색감이 맑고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 잎장 뒷면 쪽으로 이렇게 붉게 손톱을 굉장히 아주 날카롭게 붉게 물이 들여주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색감이 참 맑고 예뻐서 이 아이들은 크면 큰 대로 또 예쁘지만 이렇게 어린 모습이 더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들. 워아이니, 지금 이 아이들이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랑스러운 워아이니 만 오천 원에 품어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 붉은 색감의 물듬이 참 예쁘죠. 보통 보시면 붉은 색감을 가진 아이들이 뭐 홍시도 있고 레드플럼도 있고 뭉크 뭐 또는 루밍이라든가 이렇게 여러 가지의 아이들이 붉은 색감을 가지고 있지만 요 콩코드라는 아이는 조금 더 이렇게 잎장에 그 로제트라고 그러죠. 어딘지 모르게 좀 더 이렇게 포스가 있어요. 그래서 또 가격대가 좀 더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 이 아이들 사이즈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지금 이렇게 맞게 들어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달샤벳 지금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샤벳도 지금 보시는 아이들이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십 센티미터가 좀 넘는 아이들도 있고, 달샤벳도 원래 인지도가 있는 명품 창이죠. 요런 아이들을 조금 더 이렇게 큰 사이즈를 구매하시려면 비싸잖아요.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니까 조금 부담 없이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는데, 요 아이들도 사이즈가 딱 좋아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보시면 좀 넘치는 아이들도 있고 조금 부족한 듯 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보통 다육이 팔, 구 센티미터 정도면 그래도 볼만하죠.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달샤벳 소개드렸고요. 아라베스크 군생, 요 아이들은 특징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듦이 굉장히 붉게 물듦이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또 가격대도 착해서 더 예쁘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모습도 예쁜데 가격대도 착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약한 것도 아니거든요. 보세요. 너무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 물이 조금 덜 들은 아이들도 있고 조금 더 이렇게 진하게 들은 아이들도 있고, 아라베스크 군생 보통 삼 두 사 조 되는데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러우 하면 여러분 생각나시는 게 붉게 물듦이 정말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러우 백금이에요. 백금인데 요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을 해서 너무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금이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렇게 산반으로 이렇게 골고루 금이 보세요. 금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이렇게 또 잎장 바깥쪽에서부터 점점 점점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예쁜데 요 아이들 가격도 아주 착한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환엽 피카츄. 피카츄 예쁘죠? 제가 피카츄 작은 아이들도 소개해 드렸었는데 요 아이들은 지금 사이즈가 조금 큰 아이들이에요. 큰 아이들인데 이렇게 보시는 아이는 백분처럼 이렇게 아주 색감이 또 다른 그 초록의 느낌이 아니라 하늘색 빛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빛을 보여주면서 손톱은 아주 날카롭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좀 더 이제 물이 들어주면 더 아주 진짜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줄 아이들이고요. 환엽, 몬스터, 맥라이징. 이 아이들은 좀 사이즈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을 차고 넘치죠. 거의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굉장히 포스가 있는 아주 크고 멋스러운 아이들이에요. 환엽, 몬스터, 맥라이징. 몬스터라는 건 그렇잖아요. 좀 이렇게 곱상한 것보다 우락부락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을 몬스터라는 이름이 붙더라고요. 근데 환엽이어서, 맥라이징도 원래 좀 이름이 있는 아이들인데 환엽이어서 이렇게 잎장이 짧고 도톰하면서 동글동글한데 거기에 또 이렇게 몬스터의 모습까지 갖추어져 있는 아이들이라서 아주 흔하지 않은 아이들이죠. 사이즈도 크고 좋은 아이들 소개드렸고요. 우주목 백금. 요 아이가 우주목 백금 제가 여름에 어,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할 때 요 지금 현재의 모습에서 반도 안 되는 사이즈였거든요. 지금 많이 자랐어요. 많이 자라서 두 배 이상 자랐는데 그대로 제가 이만 육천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우주목 백금 하나쯤 품어보고 싶다 생각하셨던 분들 이런 기회에 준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주목 백금도 어, 참 독특하고 예쁜 모습이죠. 이 아이들도 우주목이 원래 그렇잖아요. 근데 다 이렇게 백금이 아주 금 상태가 너무 예쁘게 잘 들어져 있어요. 골고루 복륜처럼 들어져 있는 우주목 백금 이만 육천 원에 소개드리고요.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도 이 아이들은 예쁜데 가격이 너무 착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레드콘 아시죠? 정말 곱상하고 환엽으로 동글동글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라인 따라서 손톱 끝에서부터 라인 따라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더 또 사랑스럽고 로제트가 정말 예뻐요, 이 아이들은. 근데 지금 이 아이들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칠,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인데 만 원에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도 까만 손톱과 그 라인 따라서 검게 물드는 모습이 아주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는 블랙킹, 블랙킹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 보세요. 손톱이 굉장히 날카롭기도 하면서 이렇게 아주 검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포스가 느껴지시죠? 이 아이들 사이즈가 한 십이, 삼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심겨진 화분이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빡빡하게 채워져 있는 아주 멋진 포스의 블랙킹 삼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그리고 이 사랑스러운 모습이 너무 색감이 예쁘죠. 이 아이들은 네온 피그예요. 네온 피그가 굉장히 좀 고급종의 창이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굉장히 가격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적은 사이즈지만 이 아이들 보통 한 육 센티미터, 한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 정도 되는 아이들이지만 가격 부담 없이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 드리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부담 없으니까 한 번쯤은 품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지금 요 아이가 십만 원에 판매되던 네온피그 조금 큰 사이즈의 아이인데 보세요. 통통한 엽성과 이 환엽으로 너무 예쁘죠. 근데 색감이 아직 물이 빠졌지만 정말 멋진 아이고요. 어, 또 소개해드릴 아이들. 저는 이 아이의 이 곱상한 이 모습에 너무 이렇게 마음이 설렌다고 그럴까요? 굉장히 곱게 뽀얀 이 백분에 이렇게 라인 따라 살짝 핑크색으로 물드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 근데 바닐라비스 금이에요. 원래 바닐라비스도 예쁜데 여기다 이제 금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색감이 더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바닐라비스 금, 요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분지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꽃대가 나오는 걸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모습을 보면 꽃대가 아닌 분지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아주 핑크핑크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정말 꽃 한 송이가 이렇게 예쁠까 싶어요. 장미꽃보다도 더 예쁜 모습을 하는 바닐라비스 금 소개드렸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들 옆모습을 보세요. 이 자태가 참 고급지죠? 어딘지 모르게 굉장히 고급진 자태를 보여주는 듯한 체어맨 너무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손톱도 어쩌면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들은 그 입장을 보시면 손톱 그쪽이 안으로 살짝 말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렇게 좀 더 자라서 붙여주면 멋진 포스를 보여줄 것 같은 체어맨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체어맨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 모습이 참 예쁘지요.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 젤리 중에서도 젤리 중에서도 또 고급진 아이들 골드 젤리예요. 지금 이 아이들이 초록초록 반짝반짝 사랑스러운 모습이죠. 이 아이들이 좀 더 이제 붙여지고 물이 들면 골드빛으로 약간 노란빛을 띄우는 듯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 아이들이 붙여졌을 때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골드 젤리 가격대가 좀 있던 아이들인데 지금 사이즈는 좀 자그마해요. 보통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지만 착한 가격 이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굉장히 사이즈가 풍성하고 커서 탐스러워 보이시죠? 이 아이들은 몰개인이에요. 몰개인인데 지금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아주 풍성한 아이들인데, 이 몰개인은 특징이 그렇잖아요. 안쪽으로는 초록초록하지만 잎장 바깥쪽으로 저렇게 붉게 물이 들어주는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들이 지금은 잎장이 그냥 길쭉길쭉하지만 요 아이들 좀, 좀 더 이제 굳혀지면 이렇게 잎장이 더 짧아지면서 안으로 단단하게 굳혀지는 모습이 아주 예쁘죠. 몰개인 사이즈 큰 아이들 삼만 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이 아이들도 정말 귀한 명품 창 중에 아주 또 귀한 아이들이지요. 레드 다이아몬드. 이 아이들은 환엽으로 또 붉게 물듦이 특징이죠. 아주 붉게 물들면서 이렇게 아주 단단히 굳혀져가는 모습이 너무 멋스럽고 예쁜 아이들인데요. 어, 이 아이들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특가예요. 요 정도보다 더 작은 아이들 뭐 십만 원 넘게 판매가 되었었는데 지금 요 아이들 이렇게 안쪽으로는 약간 초록의 느낌이 있는 거는 그만큼 성장 중에 있는 아이들이고 좀 더 이렇게 좀 진하게 물이 든 아이들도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지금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의 아이들 특가 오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소개해 드렸고요. 피가르, 피가르도 굉장히 아주 초창기부터 있었던 아주 멋진 창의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붉게 물듦이 이렇게 잎장 바깥쪽으로 물이 들면서 이 아이들은 라인 따라 손톱 라인 따라서 이렇게 진하게 물드는 모습이 멋진데, 이 아이들은 팔을 아주 시원스럽게 펼치고 있는 모습이 또 특징이기도 하면서 예쁜 아이들. 피가르 가격대도 아주 참 착해졌어요. 피가르 지금 사이즈 이 아이들도 십 센티미터가 좀 넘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이렇게 차고 넘치는 정도의 요 아이들을 지금 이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창 피가르는 마리아 계열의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모습을 보면 그렇죠? 이렇게 팔을 아주 그냥 시원스럽게 펼치고 있는 모습과 물듦이 멋진 아이들 피가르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 야생마리아인데요. 요 아이들도 보세요. 아주 나름대로의 포스가 멋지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물이 서서히 손톱 끝에서부터 들어가고 있는데, 요 아이들은 지금 요 아이들도 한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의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셔서 좀 키워보시다가 나중에 정말 멋스럽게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정말 이 손톱과 라인이 지금 제가 소장하고 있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아이들이거든요. 이 라인이 이렇게 멋지게 자랐을 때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야생마리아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포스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 탐나죠? 네, 작은 아이들 구매하셔서 이렇게 멋지게 키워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야생마리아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예쁜 다육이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